미용 자격증의 취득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웹디자이너 자격증을 취득했을 때처럼 말입니다. 웹디자이너 회사에서 안정적인 급여를 받고 있었습니다. 차곡차곡 쌓은 경력으로 직책에서 주는 만족감도 컸습니다. 그대로 머무르고 싶기도 하였습니다. 보통 고등학교 때부터 헤어디자이너 길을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의심하며 합리화를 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앞선 웹디자이너 경험에서 얻은 뼈아픈 교훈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의 안정도 이 만족감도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말입니다. 미용 자격증을 보며 매일 밤 고민의 깊이가 깊어져만 갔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하는 게 두렵지는 않았습니다. 지금의 자리에 올라오기까지 한 발 한 발 힘들었습니다. 그런 한 발 한 발이 모여 여기까지 왔는데 그걸 내려놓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달콤한 사탕이 입에, 입속에서 녹아 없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건 싫었습니다. 지금껏 힘들게 얻어낸 이 달콤한 사탕을 제 손으로 내려놓는 것이 너무나 아팠습니다. 지금의 새로운 도전이 더 달콤한 열매를 찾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더 쓴 열매가 되어 돌아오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새로운 도전에 대한 설레임, 또다시 시작해야 하는 막연함, 다시 처음부터 묵묵히 걸어가야 함의 인내. 이 모든 감정들의 소용돌이 속에서 결정해야만 하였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 있었습니다. 후회는 결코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자격증을 취득하고 그때 시작해볼 걸 하는 후회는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헤어 디자이너 길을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근무하고 있는 헤어 디자이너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을 채용해주는 곳은 많지 않았습니다. 많지 않은 것이지 없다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직장을 다니면서 열심히 이력서를 제출하였습니다. 여기저기 이력서를 뿌리다시피 하였습니다. 마침내 저를 채용하겠다고 연락 온 미용실이 생겼습니다. 면접을 다녀오고 저는 기존 직장에 사직서를 작성하였습니다. 사직서를 작성하고도 이게 맞는 걸까? 한참을 멍하니 생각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며칠 동안 사직서를 제출하지 못하고 가방에 넣고만 다녔습니다. 생각하고 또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경험해보지 못한 일을 생각만 한다고 결론이 나지 않았습니다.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없는 용기를 빌려서라도 데리고 와야 했습니다. 상사 방문 앞에서 똥마려운 강아지처럼 왔다 갔다를 반복하였습니다. 없는 용기는 나몰라라 용기로 바꾸어 보았습니다. 상사 방 안으로 사직서가 든 하얀 봉투를 들고 책상 앞으로 슬며시 내밀었습니다. 사직의 이유를 들은 상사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슬며시 묻습니다. 응원하고 싶지만 너무 뜬금없는 거 아니야? 저에게 재차 되묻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리고 한마디 덧붙여서 이야기하였습니다. 사표 수리는 삼 개월의 여유 시간을 주겠다고 하였습니다. 나몰라라 용기로 저는 먹던 사탕을 스스로 내려놓았습니다. 힘들게 쌓았던 공든탑을 스스로 내려놓고 다시 첫 시작을 위해 발걸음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매번 시작의 두려움을 설렘으로 눌러보며 첫 발걸음을 뛰어봅니다.